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해노생입니다. 음, 지금 이 영상 찍는 곳은 이제 한국이고요. 요즘에 한국에 오니까 이렇게 커피 같은 거 되게 맛있게 파는 데가 많아졌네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그 하지정맥류 어, 병원에 갔다 왔어요. 제가 이제 이 년 동안 참았다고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하니까 오른쪽 다리 이렇게 이제 쭉 보더니 야, 이건 진짜 너무 심하다고 하면서 딱 뭐 통증 딱 봐도 엄청 심해 보이겠다 이런 표정으로 저 보셨거든요. 되게 좀 측은하게 보셨던 것 같아요. 이런 다리를 갖고 좀 어떻게 버텼나. 뭐 진짜 그래도 영주권 받으려고 아픔을 참아가면서 일을 열심히 했죠. 어, 일단은 뭐 당장 죽을 정도는 아닌데, 근데 일단 그 일을 그만두고 나서는 아마 긴장이 좀 풀렸던 것 같아요, 근육에. 그래가지고 진행 속도가 마-, 많이 빨라졌었거든요. 하지정맥류가 갑자기 혈관이 훨-, 훨씬 많이 튀어나오고. 그래갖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가만히 서 있기가 어려워요. 왜냐면은 가만히 한 이십, 삼십 초 이상 서 있으면은 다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. 진짜 그냥 앉아, 앉거나 눕고 싶을 정도로. 그래갖고 가만히 서 있질 못하고, 어, 차라리 이제 걷거나 이래서 어디 움직이거나 이러면은 피가 좀 순환을 하나 봐요. 아직까지는 그 정도 하면은. 근데 가만히 있으면은 바로 혈관 울퉁불퉁 튀어나오고 엄청 빡셉니다. 진짜 아파요. 그래서, 어, 가만히 있는 신호등, 신호? 우리 신호등 걸리면은 그때가 진짜 제일 힘들거든요. 걷는 것 중에. 네, 그래서 일단 뭐 수술은 하기로 했고, 음, 일단 일 차 날짜는 칠월 이십오일 제 생일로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약간 흉통? 흉부 쪽에 통증이 있어서 어, 오늘 이제 내과 가가지고, 어, 이제 초음파 이런 거, 심부전 이런 거 다 했는데, 제 심장은 이상 없이 잘 뛰고 있고, 소변 검사, 피 검사 다 했는데, 아, 아마도 일단은 소변 검사상으로는 제가 전립선이나 이런 데도 문제가 없어 보인대요. 근데 피 검사 결과가 목요일쯤 나온다고, 일단은 목요일날 의사 선생님이 이제 문자를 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피 검사 결과에 대해서.
네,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됐고요. 음, 그래서 저는 단, 당뇨도 없고, 어, 단백뇨 같은 것도 없고, 어, 혈압도, 어, 체중이 보통 이 정도 나가고 키가 이 정도 되면 고혈압이 있는 것이 많은데, 저 같은 경우도 혈압도 정상 범위에서 나왔고요. 네, 일단 몸은 하지정맥류 빼면은 일단 전반적으로는 내부 장기들은 괜찮은 걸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, 음, 운동을 좀 많이 하라고 뭐 간접적으로 저한테 뭐 권하시더라고요. 음, 살을 좀 빼는 게 좋으니까 그렇겠죠. 그래서, 그래서 여기까지였고요. 예. 그 일단 오늘 이렇게 병원 갔다 온 거 뭐 대략적으로 다 말씀드렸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그 카페라떼, 초코 카페라떼 이렇게 먹으면서 비 오는, 비 오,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금 피해 있거든요. 이렇게 딱 바깥에 보니까 진짜 낭만이 좀 있네요. 한 십 년 전 정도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. 아마 이번에는 좀 한국에 좀 오래 있을 것 같긴 하네요. 치료 다 받고, 일단은 제가 <clears throat> 보니까 어, 여기에 미니멈으로 무조건 육 개월은 있어야 돼요. 왜냐면 하지정맥류 수술을 하는데 오른쪽이 너무 커가지고, 그래서 레이저로 혈관 많이 죽여, 혈관 많이 닫아야겠다 이렇게 했거든요. 굉장히 오른쪽이 좀 심해갖고. 그래서 아마도 몇 개월 동안 최소 육 개월은 이제 압박 스타킹 같은 거 신으면서 레이저 치료하면은, 어, 병원 이제 그 최소한 이 주에서 한 달에 한 번씩은 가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대전에서. 뭐 제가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하고, 그 다음에 뭐, 음, 일단은, 네, 일단은 이 정도고요. 그리고 뭐 일본 워킹홀리데이 비자도 일단은 신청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돈 좀 들고 하는데 어쩌겠어요.
한번 신청은 해봐야죠. 네, 그래서 음, 아마도 제 계획상으로는 음, 굳이 뭐 일본 허드렛일, 어, 그냥 허드렛일 그냥 좀 뭐 워홀 비자 때만 좀 하고 그냥 체험만 하고 음, 올까 생각 중입니다. 이제는 캐나다에서 계속 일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다른 나라 언어 배우고 이런 것도 좋은데, 그래도 이제 아무래도 좀 제가 배울 게 있는 그런 국가에서 일을 하고 싶네요. 외국이라면은. 네, 그래서 지금까지 어, 제가 뭐 푸념 주저리 주저리 했고요. 이렇게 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는 일단은 한 육 개월 동안은 진짜 어디 뭐 다른 데서 일단 몸 쓰는 일은 좀 하기 어렵겠네요. 왜냐면 하지정맥류가 일단 크, 크게 수술하니까 오른, 양쪽 다리 다 하는데 오른쪽은 진짜 크게 할 거라고 했거든요. 그래갖고서는 아무튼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육 개월 최소 그 이상은 그냥 어머니 하시는 일 좀 도와드릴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은 저는 지금까지 해노생이었고요. 예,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뵐게요. 감사합니다.